밍하, 안녕하세요. 민게임입니다. 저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섬을 구경하면서 여러 부자인 섬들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은 부자섬 구경하기 2탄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아서 제가 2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부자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저도 부자섬을 좀 구경을 하면서 따라하고 싶은 부분들은 제 섬에 조금 따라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저거는 내가 좀 해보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함께 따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오늘의 부자인 섬을 찾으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볼까요? 출발! 자, 첫 번째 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도 사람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오, 여기도 고인물의 냄새가 솔솔 납니다. 와, 자판기. 여기는 자판기로 사고 팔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용광로의 가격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150만원의 용광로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출력 상자 이런 것도 있고, 스타프루트 씨앗. 10,000원이면 살려고 했는데 판매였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거 항상. 자, 이렇게 여러가지 자판기들이 있고, 여기도 여러가지가 있네요. 여기는 뭔가 이제 만들려고 해놓은 것 같거든요. 도로 모양으로 만들어 놨는데 앞으로 더 만들 예정인 것 같아요. 화분이 되게 여러가지가 있고, 이거는 뭐죠? 그냥 만들어 놓은 건가요? 자, 여기는 농장이 있고요. 스타프루트 농장이네요. 어우야. 뭐야 이거? 응? 이건 뭐지? 뭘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컨베이어 벨트를 아주 그냥 낭비를 해놨는데. 자, 여기는 가구들도 있고요. 위로 올라가게 되면 보관할 수 있는 박스들 여러 가지가 있고요. 밖으로 나오면 와, 이렇게 물처럼 꾸며놨어요. 여기 보시면 바닥으로 해서 해초들도 꾸며놨고 여러 가지 아이템을 설치를 해놨네요. 자, 구경 잘했고요. 그러면은 다음 두 번째 섬으로 한번 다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섬으로 출발! 두 번째 섬은 들어오자마자 자판기가 바로 보이네요. 테스트 blueprint를 판매를 하고 있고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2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키달 skill book.
티달 마법책도 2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테스트 토템 판매하고 있고, starfruit 씨앗 역시 구매를 하고 있네요. 와, 여기는 약간 점프맵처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여러 군데를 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뭔가 좀 되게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약간 동굴처럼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동굴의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 하는 듯한 섬이에요. 약간 만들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꼭 마인크래프트를 보는 것 같네요. 안녕 바나나야? 자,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만들어져 있는데, 아, 저기 국가가 보이는데 어디 국가죠? 핀란드인가요? 잘 모르겠네. 오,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 여기는 포탈이 숨겨져 있어요. 여기 안에. 신기하다. 2층으로 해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잘 구경했습니다. 그러면은 세 번째 섬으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섬인데요. 여기는 뭐죠? 들어오자마자 되게 좁은 터널 같은 곳인데, 얘들아 나 좀 나와볼래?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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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져 있는데 사람들이 자꾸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한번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올라갈 수 있다. 안 돼! 바로 뒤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었잖아. 여기는 뭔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테스트 토템이랑 자판기가 있고, 잔디 하나에 15만원. 좋습니다. 티달 스킬북이 120만원인데 하나 살까? 나 지금 티달 없는데. 약간 이건 구매 각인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하나 샀다. 나이스. 스킬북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 외에는 지금 여기서는 딱히 볼만한 게 없을 것 같고, 이런 자동 공장들 있고요. 바로 다음 섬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섬으로 출발! 네, 여기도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자판기 판매점이고요. 자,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장사를 열심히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섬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와, 여기도, 와, 저 보여요? 헉! 여기는 대박의 냄새가 난다. 와, 대박. 와, 저기 봐봐. 저기 먼저 가봐야겠다. 대박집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관람차예요, 관람차. 와, 어떻게 만들었지? 구경해보고 싶은데. 와, 대박인데? 아, 야. 이런.
자, 관람차 있고요. 앞쪽에는 집이 있는데 벽돌집도 있어요. 여기 안에는 와, 가구들. 엥? 학교같이 지금 만들어 놨고요. 오, 선생님 오늘 수업 없나요? 수업이 없답니다. 오늘은. 학교도 있고요. 와, 여기가 진짜 기대된다. 성이 하나 있거든요. 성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대박이다 여기. 가구들 벽난로 하고 있고, 2층은 조금 이따 올라가 볼게요. 오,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여기 뒷문 있고요. 여기는 옆에 통로문. 위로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2층도 다 꾸며져 있어요. 전부 다. 에이, 어떻게 다 만들었지? 나도 돈만 많았으면. 여러분들께 돈을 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돈만 많았으면 만들었을 거란 얘기예요. 대박인데? 여기 뭐야? 침실. 여러가지 방이 되게 많이 있어요. 여기는 위로 올라가는 길인 것 같은데. 와, 완전 진짜 성을 만들어 놨네요. 이분은. 진짜 성이야, 이건. 이거 봐. 대박이다. 저기 교회 같은 것도 있고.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섬을 만들어 놨다. 와, 미쳤다. 퀄리티 <laughs> 보세요. 대박이다, 여기. 그냥 교회를 갖다 붙여놨는데? 진짜 대박인데? 와, 제가 본 곳 중에서 거의 진짜 베스트인 것 같은데요. 여기는 식당 같은 느낌이고, 오, 햄버거, 튀김, 피자 이런 거 판다는 식당 느낌. 와, 장난 아니다. 어떻게 다 만들었을까? 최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섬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자판기가 있고요. 아이템을 몇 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몇 개 없고, 여기는 아직까지 완성되지 않은 느낌의 섬이네요. 마지막 섬은 좀 기대를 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베리 씨앗이나 좀 뿌려야겠다. 베리 씨앗이나 좀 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씨앗 먹을 사람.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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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여러분, 게임에서 밍겜TV 저를 만나게 되면 제가 마을에서 베리 씨앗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만나게 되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섬 구경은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저의 섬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오늘도 부자인 섬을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멋진 섬은 몇 번째 섬이었나요? 저는 마지막에서 두 번째 섬이었던 넓은 그 섬이 가장 잘 만든 섬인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밍바.